밀 수 있을라나? 운 좋으면 밀 수도 있겠는데? 오케이, 운이 좋았고. 뭐야 이거? 왜 안 없어져? 버그인가? 뭐, 뭐, 뭐지? 이거 왜 안 없어지냐? <laughs> 어, 버그인가? 원래 없어지지 않, 않나? 어? 이런 버그는 또 처음 보네. 음, 신기하구만.
지탱해주는 힘.
아이 젠장. 여기에 들어가 버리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개인 입장으로서는 초반 어, 도전 상당히 어? 어 에이피네. 그리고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고맙다고 해야 되나 왜 했냐 해야 되나. 날 위해 써준 거니까 고맙다 해야 되나?
고맙다고 해야죠.
음, 사실 별로 안 고마운데 <laughs> 그냥 쓰지 말지 싶어가지고. 나이스 샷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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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징계가, 징계가 맞았네?
음, 아 잠깐만. 당연하게 분신이 막았거니 생각하고 자, 좀 잘했네 생각했는데 <laughs> 씨 본체였노.
징계가 맞았어. 일단 다이애나 육 렙이 제일 중요한디?
그치.
딴 렙보다.
오케이, 다이애나 육 렙 완료고. 어, 야물딱지게 하면 들어가나. 어, 어 뭐야 이거. 아, 궁이 몇 개가 겹치는 거야 이거.
오,
어, 야무져 연계. 아, 이렇게 뒤질 것 같아서 그냥 시원하게 긁고 갈라 했는데 그게 안 됐네.
한타 이미 뭐 개발랐네?
Nice nice triple kill. 이제 변신 게이지 다 찾고.
야, 진화 개, 진화 개빠르게.
아 근데 아 근데 그림 그함이네 슈발.
아이고, 저런.
아니, 뭐 이 분 있다 죽으면 되지 뭐. 배떼지. 어, 온다 온다 온다. 안돼, 그거 죽이면은 아씨 못 밟잖아. <laughs> 진짜.
쏘리.
그걸 죽이면은 좀만 이따 죽이지.
아, 까비.
에이 젠장.
저 quadra kill.
어, 펜타는 안돼. 아이 어디가 어디가 미포야.
아이고, 왜 먹어?
그걸 <laughs> 먹으면은 어 안돼 안돼 안돼.
왜 먹어? 펜타 주겠다는 소리요?
어 더블유 켜 더블유 켜. 어, 위로 달려 위로 달려.
보던데요?
안돼 안, 안돼 안돼.
점멸 써! 점멸 써! <laughs>
아, 잠깐만, 너가 죽으면 안 되는데? 나 너 타려고 했는데.
아,
응, 타버리고.
잡았나? 잡았네.
아, 잡았지, 잡았지. 어, 다르킨 너무 disgusting하고 이거. 피가 다 차버리죠. 음, 딜 일 등 나올만하지. 아니, 원딜이 어딜 앞에까지 나와. 뒤에서 구경이 날 것이지, 쉐기 이거. 어? 숨어 있을 것이지, 앞으로 나오고 있어. 이 싸가지 없는 자식. 아, 어, 뭐야, 왜 얘가 걸려? 씨, 상상도 못한. 어. 분명히 자야를 끌리길래 당연히 자야겠거니 했는데 왜 갑자기 갈리오가 부시에서. 아니, 원딜콘 내 공거리 안에서 지금 뭐 하는 것이지?
바로 기었나? <laughs> 전멸 돌풍가 있어요, 이 정도야?
원딜이 전멸동풍을 쓴다?
그냥 초, 초, 초필살기인데.
아, 자존심 상하네. 내가 더 물어야 정신을 좀 차릴라나? 존나 물어야겠다, 진짜. 아니, 이 새끼. 이 새끼? 원딜 새끼 이거. 너무 까불어. 너도 원딜이잖아, 이 씨발년아. 왜 나대?
펀치! 일로 와.
너도 창 던지니까 원딜이야, 일로와. 오케이. 끝. 응, 너 궁 빠졌잖아. 원딜 새끼야. <laughs> 너 궁 빠지면 족밥이잖아. <laughs> 응, 막아주면 그만이야. 아, 근데 우리 못 미냐, 이거? 못 미네? 이건 생각 못했는데. 단판에 목 두 명 따면 된다고? 맞아. 그리고 코르키가 백도를 하는데, 어, 잡을 거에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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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였고.
네?
<laughs>
개불이었고요.
응, 안 되지, 안 되지. 뭐, 유사원들 주제, 뭔. <laughs> 어? 오케이. 호응은 하긴 하겠는데 이게 살짝 맞나 싶으면서도 일단 확인은 하고면서도 오케이. 일단 또 죽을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이 씨발 더블유 이 새끼
아이고. 조졌네?
좆될 것 같기도 하면서 어, 어, 무빙 무빙.
오. 기분이.
안 죽지 안 죽지. 근데 안 죽어도 나 곧 죽는데 이거.
근데 오- 원딜 궁이랑 이런 거 다 빠졌긴 했는데 나머지 없는데.
나 워모그 없는데. 아유 아이고 이거 끌었어.
아, 더블유 켰으면 잡았을 것 같아.
오, 술통 보여주나요? 제주도민 캐리 보여주나요?
조졌네.
근데 사실 딱콩 한 대면은 삭제거든요? 쟤들 맞박에 딱콩 한번 날려주면 그냥
아, 자객도 온이네. 자객?
어, 어 뭐야?
아, 아이고.
안, 안 되네? 근데 내가 탱커라고 어 자수로 보이나 본데 별로 자수는 아닌데 나 자수로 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왔지?
이거.
할만해 보였나? <laughs> 아니 나 센데? 아니 나 강한데?
아유.
아니 뭐 이러면 게임 끝난 것 같은데? 어 아닌가? 아닌가? 어 안 끝났나?
어디 갔?
안 끝났나? 아니, 근데 오케이.
얘 왜 안 뒤지죠?
이제 코르키는 그냥 뒤에 있어라. 어. 아니 <laughs> 왜, 왜 자꾸 노틸 앞으로 오는 거야 이 새끼들. 이상한 새끼들이야 원딜 새끼들이. 아니 자꾸 노틸 앞으로 와 미친놈들이. 아니 씨발. 아니 존나 자존심 상하네 진짜 씨.
끌어봐 하고 몸에서 해주고.
아니 뭐야 이거. 내가 너무 <laughs> 잣같이 못했나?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 억울하네 슈발.
저는 잘리겠구만. 밑에서 기다려야지.
아, 원통해. 화가 나. 음, 명예 네 개. 뭐 근데 내 방송이라서 이거 뭐 엎드려 잘 바뀌긴 한데. 응, 다네. 알아요.